옛날에 아주 평화로운 사각형 마을이 있었어요. 이 사각형 마을에는요, 변이 네 개고 각이 네 개인 여러 친구들이 모여서 살고 있었어요. 이런 친구도 있었고요. 이런 친구도 있었고요. 이런 친구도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어느 날 이 친구가 얘기하기 시작해요. 나는 평행한데, 나는 위에랑 아래랑 평행한데 얘네랑 같이 놀기 싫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각형 마을에 얘가 울타리를 세워요. 사각형 마을에 세운 울타리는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세웠는데 이 안에 한 쌍이 평행한 친구들만 모여라. 그래서 이 친구들을 사다리꼴이라고 불렀어요. 어? 사다리처럼 생겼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안에 또 누군가가 울타리를 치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 너 뭐야? 너 왜 울타리 쳐? 해서 봤더니 야, 너는 한 쌍만 평행하냐? 나는 두 쌍이 평행해. 그래서 이 친구들은 자기를 갖다가 평행사변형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래서 봤더니 사다리꼴이란 친구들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사다리꼴이라는 친구들은 이런 식으로만 생겼는데 평행사변형은요, 어, 이런 식으로 생긴 거예요. 아, 마주보는 친구들끼리 평행하구나. 얘는 위아래만 평행하거나 양면만 평행했어요. 근데 얘네들은 위아래 옆에도 다 평행해요. 그래서 와, 평행사변형이구나 라고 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평행사변형 마을이 갈라졌어요. 크게 두 개로. 첫 번째 마을은 마름모라는 마을이었어요. 마름모라는 마을은요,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 마을은요, 조건이 있었어요. 들어가려면은. 무슨 조건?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돼. 그런데 네 변의 길이가 같지 않은 친구들이 또 울타리를 하나 세워요. 어떤 울타리였냐면은 이런 모양의 울타리를 세웁니다. 평행사변형끼리도 이렇게 나뉘게 된 거예요. 얘는 뭐라고 했냐면은 직사각형이었어요. 아, 직사각형 애들, 얘네 모인 애들은요, 뭐라고 했냐면은요, 좀 더 크게 그려서. 야, 우리 마을에 들어오려면은 너 마름모 못 들어가지? 마름모는 이렇게 안 돼. 왜냐면은 모든 각이 같아야 돼. 그래서 마름모랑 직사각형은 서로 만날 수 없는 줄 알았어요. 근데 어느 날 한 친구가 비집고 들어와요. 나 여기 있어 하면서 나는 마름모도 될 수 있지만 직사각형도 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한 친구가 나타납니다. 그 친구가 누구였어요? 내 변의 길이가 같으면서 모든 각의 크기까지 같은 친구, 정사각형이 나타나요. 정사각형 친구는 진짜 보니까 미안해요. 정사각형 같지 않네요. 내 각의 크기가 모두 구십 도로 똑같으면서 내 변의 길이도 모두 똑같아요. 그래서 정사각형 친구가 나타나서 마름모랑 직사각형 마을을 모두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됐어요. 이게 여태까지 여러분이 배웠던 사각형, 그 다음에 한 쌍이 평행한 사다리꼴, 사다리꼴 중에 나머지 한 쌍도 평행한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속에 마름모와 직사각형이 있고요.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고 직사각형은 모든 각의 크기가 같은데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서 모든 각의 크기까지 똑같은 정사각형이라는 친구까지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잠깐 딴 동화식의 이야기였습니다.